마침내 터진 재활용 쓰레기의 대란, 돌파구는 있을까요? 전 세계 재활용 쓰레기의 절반 이상을 처리하던 중국이 최근 심각한 환경오염과 쓰레기 처리 문제에 부딪혀 재활용 쓰레기 거부를 선언했습니다. 이에 중국으로 흘러가던 미국과 유럽의 재활용 쓰레기 일부가 우리나라로 수입돼 재활용 쓰레기 단가가 폭락했고, 재활용 업체들은 수익이 나지 않는 폐비닐과 플라스틱 병의 수거를 거부하기도 했었죠. 우리 주변에는 비닐봉지부터 플라스틱 병까지 플라스틱 제품들이 가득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 세계 사람들은 1분마다 플라스틱 병 100만 개를 소비하고 있으며 2017년 우리나라의 1인당 포장용 플라스틱 사용량은 64g으로 전 세계 2위에 달합니다. 플라스틱 병이 분해되는 데 걸리는 기간이 무려 500년임을 감안하면 플라스틱 사용량을 줄이고 재활용률을 높이는 것이 급선무입니다. 특히 플라스틱 폐기물 중에서도 폐비닐과 플라스틱 병은 분리배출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재활용이 어려우며 재생하더라도 품질이 낮습니다. 특히 폐비닐은 수백 년이나 걸려 대표적인 환경오염 물질로 손꼽힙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폐비닐을 활용해서 오일을 생산해왔는데요. 환경부 자료에 따르면 폐비닐은 2019년 기준 연간 200만 톤 이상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폐비닐, 플라스틱은 가정이나 사업장 등에서 지저분한 상태로 배출되고 이 가운데 70에서 80%가 매립이나 소각으로 처리되면서 미세먼지와 유해가스 배출이 사회적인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폐비닐에서 어떻게 오일을 뽑아낼 수 있을까요? 지금까지는 하나의 반응기에 5에서 10톤의 원료를 투입한 뒤 장시간 가열해 오일을 생산했는데요. 생산 후에는 오랜 냉각 과정을 거치며 하루에 한 번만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이 과정을 거쳐 생산된 오일은 30에서 40%에 불과하고 오일의 질 역시 낮아 효용 가치가 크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국에너지기술원 연구팀은 새롭게 개발한 열분해 플랜트를 통해 폐비닐을 고품질 산업용 오일로 전환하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일정한 온도에서 장시간 운전함으로써 낮은 에너지로도 폐비닐의 오일 생산 수율을 높일 수 있는 기술로 연속 운전을 통해 비로소 우리나라도 고품질 오일 생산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원리를 살펴보면 작은 비닐 조각을 원료로 활용해 원료를 지속적으로 신속하게 투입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반응기에 투입되는 원료를 완전히 활용하며 염소를 제거하고 증류를 통해 품질을 높였습니다. 연구팀이 새로 개발한 열분해 플랜트는 일정한 반응 온도에서 낮은 에너지로 연속 반응하도록 했기 때문에 장시간 가열과 냉각 과정을 필요로 했던 기존 기술과는 달리 62%의 오일 수율을 확보할 수 있고, 이는 폐비닐 1kg으로 오일 620g을 생산할 수 있다는 뜻인데요. 그동안 골칫거리였던 폐비닐이 오일로 생산할 수 있는 기술을 대한민국이 개발하면서 전 세계의 쓰레기 대란을 해결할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럼 다음에도 더욱 알찬 주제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버튼도 눌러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